안녕하세요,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실 아주 귀한 차량은요, 자, 지금도 쉽지 않은 대한민국 최고의 대형 세단, 자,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식에 자, 신차 보증기는 다 지났지만, 자, 관리 상태가 정말 very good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보내드릴 만한 그런 차량이고, 어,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지만, 자, 추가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뒷자리 브이아이피 시트, 그 다음에 듀얼 모니터, 거기에 정말 귀한 선루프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정말 만나보시기 힘든 그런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점 팔 삼 엔진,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자체가 굉장히 추가 옵션이 좋은데, 자, 거기에 추가 옵션을 더했기 때문에 한층 더 가성비 좋고 그런 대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와 함께 단순 교환도 없는 그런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판매 금액은 제목면에 나와 있습니다. 판매 금액 하시면서 좋은 차량에 기대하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판매하는 G 구십 차량 내외관으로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볼 차량 이오팔구에 사이사육 베리굿카 실매물, 제가 직접 보유한 차량으로서 실매물, 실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의 삼 점 팔 다이내믹 엔진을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정말 세련된 바디, 카본 메탈의 그런 주색 계열의 카본 메탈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엘이디 깜빡이를 보시면, 자, 이 라인이 굉장히 멋있죠. 그래서 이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함께, 어, full 엘이디 이런 깜빡이 시컨 시그널까지 굉장히 세련된, 예, 외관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보시면 이 카본메탈 자, 이 소재가 보시면 이 컬러가 이 펄감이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이 검정색보다도 한층 더 고급스러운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귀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면부 보여드리면 full 엘이디 adaptive 헤드램프와 함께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 그리고 around 카메라도 기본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일반 이 지구공들이 레이더 센서판이 굉장히 이런 그 돌팀 그런 게 스톤칩이 굉장히 많은데, 이 보시면 자, 정말 깨끗합니다. 그만큼 자, 고속 운전을 하셨어도 예, 운전을 살살 하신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외판 상태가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먼저 보여드리면, 자, 앞뒤 도어, 그리고 뒤엔다까지 자, 보시면 문구가 하나 없을 정도의 아주 깨끗한 외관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앞뒤 모두 휠 복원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십구 급 같은 그런 휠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앞뒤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앞쪽에도 보여드리면, 자, 휠 기스 없고 아주 깨끗한 타이어 상태와 함께 휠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뒤쪽 보여드리면, 자, 그리고 이 대형차의 필수인 앞뒤 모두 이제 고스트 도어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자, 뒤에까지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전자식 사륜 구동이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 보여드리면 뒤쪽에는 자, 너무나 더 세련된 디테일, 자, 정말 예쁘죠. 자, 제네시스의 패밀리 룩은 이런 디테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지브이팔십도 굉장히 예쁘지만 지브이칠십도 굉장히 예쁘지만, 자, 지구십도 정말 너무나 세련된 바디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 전자식 사륜 구동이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들어보시면 이제 듀얼 머플러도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옵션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뒤쪽에 보시면 이제, 자, 이 우리나라 대형 세단의 최고 장점, 자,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골프백도 세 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보여드리면, 자, 뒤쪽에 사고 이력, 교환된 이력, 침수 이력 일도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광택각 모두 마치고 올라온 차량이기 때문에 더 어느 차량보다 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석도 자, 문구가 없을 정도의 아주 깨끗한 외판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서, 자, 휠 복원 모두 완료했기 때문에, 자, 앞뒤 모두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도 깨끗한 휠과 함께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타이어 상태를 할 수 있고요. 자, 이 카본 메탈 자체가 실제로 보시면 너무나 예뻐요. 그래서 이 펄감이 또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와서 보시면 사실 더 고급스러운 그런 세련된 그런 바디를, 그런 컬러를 느끼실 수 있는, 예, 아주 귀한 차량의 아주 세련된 지구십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을 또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판매하는 차량 실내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를 보여드리면, 자, 카본 메탈의 외관 바디와 실내는 자, 블랙, 예, all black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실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관리하기 편한 그런 블랙 계열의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고, 블랙 계열의 내장이 들어가, 내장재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 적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기본 적용되고 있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벨트 끼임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 어, 얼추 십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했기 때문에, 자, 이런 데 보시면, 자, 주름 하나 없습니다. 그만큼, 자, 너무나게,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으로서, 자, 밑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 뭐 에르고 모션 시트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실내를 들어가서 시동을 좀 걸어보면, 자, 시동 한 방에 잘 걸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십만 팔천 킬로미터, 예. 어, 보, 주행, 보증거리상 이제 주행거리는 좀 남아 있는데, 어, 일월 삼십일일 등록이기 때문에, 예, 보증은 같이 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 왼쪽 깜빡이 끄시면 이제 안전사양인 모니터링 팩도 기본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반자율 주행 가능한 필요한 옵션, 어, 차선 이탈과 추가 경보 시스템, 미끄럼 방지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자, 보험료 할인받을 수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밑으로 보시면 전동 핸들 기본 적용되어져 있고요. paddle shift 버튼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자율 주행 가능한 이런 옵션이 있어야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핸들 컨디션 보여드리면, 자, 실제로 와서 보시면, 제가 낮에 제가 이 차를 몇 번 타고 움직였었는데, 자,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런 그, 이런 A pillar garnish나 이런 천장에 보여드리면, 자, 흡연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자, 너무나 깨끗해요. 실내 클리닝을 안 한 차지만, 자, 실내 클리닝을 했을 정도의, 자, 너무나 깨끗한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전 차주의 그런 관리 상태를 매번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대시보드 쪽 보여드리면, 자, 기스 하나 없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옵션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밑으로 보시면 이제 십사 점 오 인치 대화면 내비게이션과 함께, 자, around 카메라 기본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밑으로 보시면 이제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뭐 프론트 공조기, 그 다음에 전자식 기어봉, 그리고 디아이에스 버튼 기본적으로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를 보여드리면, 자, 조수석 시트는 거의 사용감이 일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에 비해, 자, 거의 신품급 시트의 그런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직접 와서 보여드리면, 와서 보시면 다 십만 킬로미터대로 운행했지만, 자, 뒷자리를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자, 뒷자리는 거의 사용감이 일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있게, 자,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상태의 그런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왼쪽 보시면, 자, 모니터, 이것도 추가 옵션으로 추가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rest 기능 되는 이제 브이아이피 시트, 그리고 자, 이 차량은 이제 운행하기 편한 오 인승, 자, 오 인 가족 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오 인승, 귀한 오 인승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rest 기능이 되는 브이아이피 시트 옵션 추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브이아이피 시트가 적용이 되면 양쪽 통풍 시트가 추가가 되죠. 전동 시트와 함께 양쪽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뒷자리 전동 커튼, 그리고 예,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자, 위로 보시면 대형차에 정말 귀한 옵션이죠. 자, 썬루프가 또 추가적으로 옵션을 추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뒤쪽에는 이제 전동 커튼, 양쪽에 뒷유리 쪽에는 이제 전동 커튼이 이렇게 네, 작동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식이 이천이십 년 일월식이지만 자, 십만 킬로미터대 운행했지만 앞 시트, 운전석, 운전석 시트 말고는 자, 사용감이 거의 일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태가 조-, 안 좋은 게 아니라 운전석 시트도 자, 손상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정말 실내 컨디션은 네, 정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만한 그런 아주 컨디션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오늘 만나보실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이지만 자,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죠. 영상을 보신 것처럼 자, 썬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뒷자리 브이아이피 시트 옵션 추가되어 있고요. 그리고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되어서 시그니처만 빠진 완전 풀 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신차 금액이 지금 거의 일억에 육박하는 그런 차량이지만 이 차량은 저렴한 금액에 자, 보증기간이 남아있으면 십만 킬로미터에 이천이십 년 보증기간이 남아있으면 거의 사천 중후반대 가죠. 자, 이 차량은 자, 판매 금액은 여기 제목란에 판매 금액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네, 정말 저렴하게 자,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도 없는 관리 정말 잘 돼 있는 차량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네, 너무나 관리 잘 된 G 구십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선택하셔서 이 좋은 차량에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마치고요. 다음 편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인사드릴 거고요. 다음 편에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완전 풀옵션 흰색의 썬루프 꼬냑 시트를 품은 완전 풀옵션 신차가 사천칠백만 원짜리를 또 저렴하게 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